안녕하세요. 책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를 조금 바꾼다. 삶을 가꾸는 히데코의 소중한 레시피. 이 책은 그녀의 일상과 그녀의 일과 그녀의 삶의 철학이 담긴 책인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도 늘 배우려는 자세, 어, 도전하려는 자세, 음, 그런 삶을 적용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녀의 모습에서 간결함과 소중한 일상을 보내는 방법을 배우게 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저자를 소개할게요. 나카가와 히데코, 셰프, 일본 태생의 귀화 한국인으로 한국 이름은 중천수자, 프랑스 요리 셰프인 아버지와 플로리스트인 어머니 아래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레 음식 문화를 배웠다. 동독과 서독, 스페인, 한국에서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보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에 왔다. 연세대학교 대학원 국문과에서 석사과정을 밟았으며 한국 외국어대학교 외국어연구평가원 육군사관학교에서 일본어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궁중 음식연구원에서 삼 년간 공부하고 최초의 일본인 수강생이라고 합니다. 한국 생활 이십오 년째인 지금 한국인 남편과 두 아들과 살며 서울 연희동 자택에서 요리교실 구름의 레브쿠엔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저서도 몇 권을 음, 내신 그런, 어, 셰프입니다. 나답게 산다는 건 끊임없는 싸움이고 훈련이에요. 그래서 쉽게 얻을 수 없지만 귀한 것이고요. 지금은 무엇을 버려야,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를 걸러내는 안목이 생겼다. 잘 포기하는 힘을 기르게 되어 몸도 마음도 편하다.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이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오랜만에 고민해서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 당장에 실천하기 힘들지라도 이런 습관을 들이려는 시도가 심플하게 살아가기 위한 첫걸음이 아닐까? 사람들을 만나는 건 좋아하면서도 의무적인 만남을 전제로 한 모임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계모임 같은 것도 몇 번 권유받았지만 내키지 않아 피해왔다. 회장이니 총무니 회비니 이런 형식에 얽매이는 게 싫어서 그렇다. 나는 의무감보다 만나면 절로 즐거워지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좋다. 아, 이 말에 참 동감합니다. 나이 들수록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즐거운 나의 부엌, 살림을 하는 이라면 누구나 그렇겠지만 요리교실로 운영하는 나에게 부엌은 집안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특별한 공간이다. 부엌은 그럴싸한 인테리어보다 깔끔한 게 최고다. 늘 정돈되고 청소해도 모자란 곳이 부엌이라는 사실을 살림을 하는 많은 이들이 결심했으면 좋겠다. 지독한 냄비사랑. 아, 그녀는 요리 선생님이라 그런지 몰라도 냄비랑 그릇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각자 호흡대로 미니멀리스트, 살림이나 삶에 있어 미니멀리즘은 더 이상 유행이 아니라 삶의 한 방식이 되었다. 필요 없는 물건을 전부 걷어내는 정도가 되어야 진정한 의미의 미니멀리스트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내가 생각하는 미니멀리즘이란 공간을 늘리기 위해 무턱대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쓸데없는 군더더기를 덜어내는 것이다. 그래서 물건을 정리할 때는 마음속으로 순위를 매겨놓고 후 순위의 물건은 버리거나 친구들에게 보낸다. 이렇게 정리하면 복잡했던 생활과 삶이 심플해지고 내 호흡에 맞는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는 것도 어려운 일만은 아니다. 작지만 확실한 행복. 전날 아무리 피곤해도 아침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는 저절로 눈이 떠진다. 녹초가 된 몸보다는 게을러지지 않으려는 마음가짐이 침대와 한 몸이 되려는 나를 일으켜주는 것 같다. 눈을 뜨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자고 일어난 자리를 정돈하는 것이다. 이부자리 정리가 끝나면 곧장 화장실로 향한다. 매일 베드 메이킹을 하듯이 아침에는 꼭 화장실 청소를 해야 직성이 풀린다. 세면대에 물때나 물기가 생기지 않도록 건조하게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둔다. 아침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컴퓨터로 처리할 업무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른 아침을 보내고 오전 수업을 준비할 시간이 되면 일 층 요리교실로 내려가서 기본 재료들을 준비한다. 오전 수업이 끝나고 오후 두 시가 조금 넘으면 잠깐의 자유시간이 찾아오는데 그것도 보통은 오후 수업을 위해 장을 보거나 다른 일을 할 때가 많아 휴식을 즐길 새가 없다. 그래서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컴퓨터 모니터를 보는 아침 시간을 가장 좋아한다. 혼자의 독서. 나는 보통 밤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잠이 들고 여섯, 일곱 시에 일어난다. 몸으로 부딪히면서 실제로 경험하다가 이건 뭐지 싶을 때 책을 펼치는 스타일이다.
시간 사용법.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조금씩 체력적인 한계가 느껴져 일을 할 때도 우선순위를 떠올리게 됐다. 일의 종류를 구분한 뒤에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을지 판단해서 과감하게 쳐내는 결단력이 생기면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옷도 그렇다. 이것도 입고 저것도 걸치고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제일 잘 맞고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생각해서 덜어내는 연습을 해야 한다. 꾸준히 나를 둘러싼 것들을 단순화하다 보면 생활이 굉장히 심플해진다. 불필요한 것들에 집착하기 때문에 삶이 복잡하고 고달파지는 것이다. 계절이 바뀔 무렵, 계절이 바뀔 무렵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옷장 정리다. 전부 꺼내어 옷장부터 꼼꼼히 닦아준다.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계절에 나는 제철 음식을 먹으라고 강조한다. 그런 점에서 봄은 나를 가장 들뜨게 하는 계절이다. 인생을 정리하는 또 다른 방법. 나의 청소 철학은 평소에 정리정돈을 잘해놓으면 구태여 날 잡아 대청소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다. 대청소는 일 년에 두 번 하는데 우리 집에서는 대정리라 부른다. 이번 여름에는 책도 함께 정리했다. 한국 책은 중고서점에 팔았고 일본 책은 받아주지 않은 게 많아서 고물상에 보냈다. 하루를 온통 정리하는 데 보내면 어딘지 모르게 답답했던 마음도 안 풀릴 것 같던 인생도 한 방에 정리되는 기분이다. 어, 뒤에는 인터뷰가 있어요. 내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고 가정도 행복하다는 말은 맞는 말이에요. 자녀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자립이라는 것은 사는 곳부터 먹고 사는 일까지 자기 힘으로 인생을 책임지고 지킬 수 있을 때 가능한데 아직은 아이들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부모님께 한 푼도 받지 않았어요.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어른으로서 제 몫을 할 때까지만 곁에서 도와줄 생각이고 다가올 결정들은 알아서 판단하게 두려고 합니다. 살림과 육아에 지친 주부들도 많습니다. 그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어, 한국에 사는 대부분의 엄마들에게 쉽지 않은 일이지만 적어도 자기 꿈을 이루고 싶다면 그 꿈을 완전히 잊어버리기 전에 작게나마 하나씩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고 가정도 행복해진다는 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살림은 뺄 건 빼고 할 것만 하자는 주의예요. 몸을 혹사시키면서까지 청소를 할 필요는 없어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청소기를 돌린다는 수강생이 있었어요. 말로는 그렇게 안 하면 하루가 시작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늘 손목이 아파도 청소 노이로제가 걸려 무조건 날마다 청소를 하는 거죠. 단언컨대 그렇게까지 몸을 혹사시키면서까지 청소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살림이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 정신 상태와 마음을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저는 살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으면 살림을 하는 유형의 사람이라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야 행복한 거예요. 나를 위한 사치라고 하면 비싼 외국 요리책을 사는 일 정도고 명품이나 화장품, 보석 같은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성공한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성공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는지가 행복의 척도 같아요. 육십 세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평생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오면서 멋지게 늙어간다면 성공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돈이나 명예는 그렇게 살아왔을 때 저절로 따라오는 것 같아요. 저도 그 길을 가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어요. 분명 힘든 일도 있을 테고 그때그때 순간적으로 용기 있게 판단해야 할 일도 많을 거예요. 나답게 산다는 건 뭘까요? 나답게 산다는 건 끊임없는 싸움이고 훈련이에요. 그래서 쉽게 얻을 수 없지만 귀한 것이고요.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치열하게 살기보다 나답게 사는 것에 대한 고민하는 사람들이 늘어, 늘어나죠. 남이 뭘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신경부터 끊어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혼자인 시간을 보낼 기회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남들과 자주 부대끼는 상황에서는 나답게 살기가 쉽지 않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져야 뭘 하고 싶은지도 보인다고 합니다. 사람들과 좀 떨어져서 자기만의 세계도 보고 영화도 보고 모임도 좀 끊어보고 의무적인 모임을 끊어보라고 합니다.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혼자 살아보는 게 어떤 건지 경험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생활 신조는 무엇인가요? 생활 신조라는 것은, 어, 다른 건 없어요. 무조건 건강이에요. 사월부터 근육 운동을 했더니 자세가 좋아져서 허리가 안 아파요. 이제는 건강도 만들어 가야 할 테니까 내 몸에 대해 예민하게 신경 쓰려고 합니다. 건강은 정신과 몸을 가꾸는 행위이고 이건 결국 자신의 삶을 돌보겠다는 다짐이라고 생각해요. 인생은 누구에게나 한 번이고 가장 공평하게 부여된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나 자신의 마음에 달려있잖아요. 자기의 몸을, 영혼을, 인생을 아끼지 말고 재미있게 요긴하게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아, 이 책에는 그녀의 깔끔한 삶이 보이고 살림도 잘하는, 어, 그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버릴 것과 취할 것을 오늘도 기꺼이 선택하면서 나를 조금씩 바꾼다는, 어, 그런 즐거움을 아는 그녀가 참 멋지고, 어, 본받고 싶습니다. 아, 심플한 삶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책을 꼭 한번 읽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녀의 미니멀 라이프 스타일과 그녀의 삶의 철학이 참 마음에 들었던 그런 책입니다. 감사합니다.